안녕하세요. 안골프 라운딩 해설 클로바더빙 에이아이 목소리 유성입니다. 오늘은 김해에 위치한 상록씨씨에서의 십팔 홀 라운딩 스케치입니다. 상록씨씨는 황색 코스, 여의 코스 등 총 두 개 코스 십팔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김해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과 공무원 연금공단이 운영하여 합리적인 가격도 이 클럽이 많은 골퍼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안골프도 추첨을 통한 부킹이 다소 어렵긴 하지만 조인이나 지인들과 같이 부킹 예약을 해서라도 꼭 한번 찾아보시라고 합니다. 전반은 황색 코스 일 번 홀 삼백오십육 미터 파포부터 시작합니다.
약간 왼쪽. 자, 잘 갔어요, 고객님.
백사십 미터 세컨샷인데 핀이 보이지 않아 캐디님이 치라는 방향으로 샷을 했답니다. 그린이 내리막에 위치해 있었네요. 샷은 좋았는데 핀과는 좀 먼 곳에 온이 됐습니다. 상록씨씨는 평소 그린 스피드를 이 점 육 이상을 항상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날 체감은 너무 빠르다 는 느낌이었답니다. 첫 홀 기분 좋은 파를 하며 다음 홀로 갑니다. 이번 홀은 삼백오십 미터 파포홀입니다. 내리막이 심한 홀이며 계곡 아래로 티샷하는 압박감이 있는 홀입니다. 전면에 내려보이는 석축을 겨냥하며 티샷을 하면 좋다고 합니다. 그린까지 도달하기까지 난관이 많은 홀이라네요. 몸이 들리면서 티샷 탑볼을 쳤지만 갈 만큼 다 갔답니다. 세컨샷에서 큰 사고를 치며 오늘 라운딩이 쉽지 않음을 얘기해주는 듯합니다. 네 번째 샷. 좀처럼 하지 않는 실수를 하네요. 미친 거 맞습니다. 빠른 그린 스피드에 놀라며 결국 트리플을 기록합니다. 백오십팔 미터 파쓰리 삼 번 홀입니다. 그린 뒤로 보이는 벙커를 보고 티샷을 하면 된다는데 아무래도 멘탈이 약한 안골프가 잘 칠 수 있을까요?
에라이.
역시 망샷입니다.
어프로치도 컸습니다. 결국 보기를 기록하며 현재 포오버파. 멘탈이 가출했는지 녹화 버튼을 계속 반대로 누른 것 같답니다. 사 번 홀 세컨샷입니다. 이제 좀 잘 쳐야 될 텐데 이러다 백 개 치고 갈 자세입니다. 그래도 세컨샷을 붙이며 일단 버디 찬스를 만듭니다.
흰공이 먼저 할게요.
큰일이네요. 파펫도 부담스러운 거리가 남았습니다. 다행히 파로 마무리하며 오 번 홀로 갑니다. 오 번 홀은 사백이십 미터 파파이브 홀로 약간 좌도그렉에 내리막으로 가다가 다시 오르막으로 이어지는 형태랍니다. 페어웨이는 넓지만 슬라이스가 많아 멀리 보이는 두 번째 좌측 벙커 방향을 공략해야 한답니다. Good shot! 오십오 미터 어프로치 서드샷입니다. 이날 어프로치 거리감이 문제 중에 문제였다고 합니다. 홀컵 지나 내리막인 줄 알면서도 뭔가 만회해보려는 욕심 때문에 사고를 칩니다.
어머나. 알았다, 이제. 어떻게 치야 될지 알겠다.
안골프가 이제 알았다는데 알긴 뭘 알아. 친구는 버디를 하는데 안골프는 쓰리온 쓰리빠따로 보기.
에라이.
이것도.
육 번 홀 파쓰리 홀입니다. 왼쪽은 벙커와 낭떠러지가 있으니 우측이나 중앙을 공략.
샤, 근데 약간
이번엔 볼이 많이 뜨면서 짧았습니다. 어프로치를 자꾸 크게 칩니다.
간다. 나이스. 사람들이 오른쪽으로 볼게요.
파펫 놓치고 보기 펫도 놓치면서 더블 보기, 다른 말로 떡볶이를 기록. 현재 세븐 오버파.
그린이 너무 어렵다, 지금 여기 그린이.
칠 홀 삼백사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 페어웨이 중앙 좌측을 공략. 드라이버만 good shot. 음.
자, 요것도 아이피 왼쪽 벽입니다.
세컨 샷이 조금 짧아 그린 엣지에서 버디펫. 파로 마무리합니다. 파식스 홀입니다. 오백오십오 미터 홀이며 욕심을 부리다가는 결과가 좋지 못한 홀이라네요. Good shot.
자, 위에 단으로 가지셨네요. 네, 괜찮아요.
마음을 비우고 second shot. Third shot도 부드럽게. 서드샷이 그린 앞 엣지에 떨어지며 이글펫. 참 가지가지합니다. 웃음밖에 안 나오나 봅니다. 버디펫도 놓치면서 파로 홀아웃합니다. 이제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티샷은 좌측 벙커 쪽을 보고 치면 괜찮답니다.
일 세컨.
끝까지 한 건하고 마칠 셈인가 봅니다. 해저드 티에서 서드샷.
팔 번 주세요.
네 번째 어프로치 샷입니다. 참 힘들게 보기로 막으며 전반 팔 오버파로 마칩니다. 후반 첫 홀은 여의 코스 삼백삼십 미터 파포홀부터 시작합니다. 페어웨이가 넓어 티샷에는 부담은 없으나 블라인드 홀이랍니다.
왼쪽입니다.
티샷은 훅을 조심하면서 좌측 벙커 우측을 공략. 그대로 좌측 벙커에 빠졌네요. 벙커에서 친 세컨 샷이 온그린 됩니다. 이런 제주도온은 아, 온이 되어버렸다 라고 한답니다.
파펫을 놓치며 첫 홀 보기로 시작합니다. 이번 홀은 사백칠십팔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내리막 홀이며 티샷은 약간 좌측이 안전하다고 하지만 안골프는 중앙을 보고 페이드를 쳤답니다.
넘어갔어요.
세컨샷도 잘 쳤네요. 사십오 미터 어프로치를 육십은 친 것 같습니다. 잘하던 숏 어프로치도 길게 치면서 이번 홀도 보기로 마칩니다. 진짜 오늘 백 개 치고 갈 듯합니다. 삼백이십칠 미터 파포 삼 번 홀입니다. 좌측 dogleg 홀인데 페어웨이가 넓으니 중앙을 보고 티샷하면 된답니다.
잘 봤어요, 사장님.
백오 미터 second shot. Nice on.
샤, 발 좋은데요. 와, 나이스. 아, 이쪽은.
내리막 버디 펫을 붙이며 파를 기록합니다. 현재 텐 오버파.
오,
사 번 홀로 왔습니다. 좌측 벙커 우측 방향으로 티샷을 하면 세컨하기가 좋다고 합니다. Good shot.
샤! 아이피 우측 잘 봤어요.
티샷이 우측으로 조금 밀리면서 세컨이 많이 남았습니다. 가깝지 않은 거리에 펫을 성공시키며 파를 기록합니다. 오 번 파쓰리 홀입니다.
자, 발 좋네요.
볼이 좀 뜨면서 짧았습니다. 먼거리 버디펫. 멋진 거리감을 보이며 나이스 파. 삼백십오 미터 파포 육 번 홀입니다. 거리가 짧아 쉬워 보이지만 블라인드 홀이며 그린 입구 양쪽으로 커다란 나무가 있어 정교한 공략이 필요한 홀이랍니다.
오른쪽인데 문제 없으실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사장님. 예.
짧은 세컨 샷 어프로치를 뒷땅을 쳤네요.
버디펫과 파펫을 놓치며 쉽게 갈 수 있는 홀에서 보기를 합니다. 현재 십일 오버파. 칠 번 홀은 훅이 많이 나는 홀이며 무조건 우측으로 보내야 안전한 홀이랍니다. 세컨샷을 정말 잘 쳤지만 볼이 왼쪽 아래로 너무 많이 흘러내려간 것 같답니다. 결국 four on two 퍼터를 하며 더블 보기를 기록합니다. 백이십오 미터 파쓰리 홀로 왔습니다. 이제 두 홀 남았네요. 집에 빨리 가고 싶은 심정이랍니다. 잘 맞았지만 왼쪽으로 조금 당겨졌습니다. 먼거리 버디펫. 그래도 하나 얻어 걸리네요. 나이스 버디. 드디어 마지막 구 번 홀 사백삼십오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가파른 내리막 좌dogleg 형태로 장타자는 two on도 가능하다지만 정교하지 않으면 낭패를 보기 쉬운 홀이랍니다. 세컨 샷 lie가 슬라이스 lie라서 왼쪽을 많이 맞는데도 좀 밀리면서 벙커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다행히 벙전에 떨어졌네요. 어프로치 서드 샷. 잘 쳤네요. 마지막 버디펫을 놓치며 파로 오늘 라운딩 마무리합니다. 공이 너무 안 맞는 날이었지만 구장이 너무 재미있고 관리 상태가 좋아 기분 좋은 라운딩이었답니다. 친구 부부와 함께한 라운딩이었는데 공 잘 치는 친구에게 못 맞춰줘서 미안했답니다. 안골프는 그린이 관건이긴 하지만 코스마다 티샷부터 공략 지점을 생각하며 그린까지 올라가야 좋은 타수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답니다. 늘 행복하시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상록씨씨는 파식스가 있어서 칠십이 타가 아닌 칠십삼 타 골프장입니다.
안골프.